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도요타의 대표적인 세단 캠리인데요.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네, 디자인을 바꾸고 어, 또한 구성적인 요소와 안전성까지 가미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그런 캠리가 어떤 매력들을 갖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신형 캠리는 이천 가지가 넘게 변경됐다고 합니다. 디자인의 경우 루프 라인을 제외하고 모든 것이 변경됐을 정도인데요. 전면부는 아발론에서 시작된 디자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면 방향지시등과 주간주행등은 모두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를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길이가 사십오 밀리미터 확장됐다고 합니다. 각진 세단의 모습에서 어느 정도 부드러워진 실루엣도 갖추고 있습니다. 후면부의 경우 리어 램프가 기역자에서 역삼각형으로 변화했습니다. 각졌던 트렁크와 범퍼도 부드럽게 다듬었고요. 덕분에 기존 캠리 대비 보다 부드러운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것이 현세대 캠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테리어 분위기는 기존 캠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신 부분적인 변화를 통해 보다 고급스러움을 추구한 점이 특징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스포크의 개수를 줄여 쓰리 스포크 디자인으로 변경됐습니다. 계기판은 삼 차원 디자인으로 변경되었는데 중간에 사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가 추가됐습니다. 덕분에 보다 다양한 기능을 간결하게 보여주고 애니메이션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 등 실내 곳곳에는 스포츠 재질로 마감했습니다. 새틴 크롬도 추가했고요. 박음질 장식도 갖추고 있습니다. 덕분에 렉서스 느낌이 좀 더 짙게 묻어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센터 fascia하고 공조장치 버튼은 굉장히 크게 변경됐습니다. 심지어 디스플레이 내부에 있는 메뉴 화면까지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송풍구는 기존과 동일하게 앞좌석 네 개, 뒷좌석 두 개를 갖추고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은 제이비엘의 열 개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기존 캠리와 동일하게 무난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의 경우 헤드룸과 legroom을 비롯해서 공간적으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트렁크는 사백삼십육 리터입니다. 수치적으로 보편적인 중형 세단 정도의 크기를 갖는데요. 대신 돌출 부위가 많고 트렁크 상단에 금속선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를 폴딩하면 추가적인 공간을 활용할 수 있지만 입구가 제한적이라는 점은 다소 아쉬운 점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음, 구성면으로 봤을 때 어, 동급 모델 대비 상당히 나은 모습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이 네, 캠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한번 주행을 시작해 볼 텐데요. 음, 주행 안전장치는 해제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단 다른 모델과 달리 네, 수동 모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해두고 있죠. 네, 그럼 한번 달려볼까요? 네, 우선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차가 나가는 느낌. 어, 이 점 오 리터 모델로서는 네, 충분한 정도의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엔진은 이 점 오 리터 사양인데요. 네, 동급 모델들과 같죠. 음, 최고 출력은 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삼 점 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찌 보면 뭐 현재 트렌드에서는 소폭 부족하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어, 그래도 패밀리 세단, 특히나 이제 중형급 패밀리 세단이라는 범주에 놓고 본다라면 네, 뭐 충분히 타협할 만한 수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또한 차에 탔을 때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드는데요. 사실 캠리라고 하면, 아, 다른 동급 모델 대비 상당히 부드러운 모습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이 특징으로 부각이 되었었습니다. 어, 반면 현재 캠리, 음, 아무래도 변경된 서스펜션의 변화가, 아, 가장 크게 와닿는데요. 승차감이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 네, 주행 안정감이 향상됐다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음, 현재처럼 어, 차가 달려나가고 있을 때, 어, 스티어링 휠을 네, 조작할 때 느껴지는 만족감이, 어, 조금 더 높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어쨌든 현재 서스펜션이, 어, 단순히 과거 그 컴포트 쪽으로만 치중했던 서스펜션과 달리, 어, 중립적인 모습을 상당히 잘 찾아냈다라는 점이, 어, 네, 어쨌든 마음에 듭니다. 핸들링이라는 부분도 덕분에 조금 더 개선이 되었는데요. 네, 부드러운 그런 성향을 보여줬던 캠리의 모습이 아니라, 어, 뭔가 그, 네, 굳이 뭐 비교를 하자면 어코드 정도가 떠오르게 되는데요. 어, 어코드를 능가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크게 부족함 없는 정도의, 어, 핸들링을 느끼게 해준다는 점 역시 장점으로 부각이 됩니다. 어, 어떤 운전에 대한 이 질감적인 부분이, 아, 많이 향상이 되었다는 점, 네, 바로, 아, 이 점이 아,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캠리가 얻게 된 아, 가장 큰 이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아울러 차를 이렇게 달리고 있을 때 어, 체감적인 부분에서 조금 차이를 느끼는 부분이 있다면, 네, 왜인지 가속 성능이 살짝 아, 좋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발진 가속 성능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음, 과거 저희가 측정했었던 그 수치 대비 아, 소폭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다면 뭐 powertrain 부분에서의 변화도 혹시 있는 것일까요? 어, 대외적으로 알려져 있기로는 전혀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측기 위에서의 성능을 재측정해봤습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어, 소폭, 네, 구동 손실률이 줄어든 모습이 비춰진다는 점이 좋습니다. 어, 제동 능력은 무난한 편인데요. 음, 반복된 스트레스를 이렇게 주더라도 성능이 크게 저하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상당히 신뢰감을 느끼게 해주고요. 반면 타이어에 의해서 제동거리가 소폭 늘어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네, 내마모성을 좀 더 우선시하는 타이어를 채용했기 때문인데요. 네, 브리지스톤의 이엘 사백이 장착이 되어 있죠. 어, 때문에 음, 어떤 그 그립 부족으로 인해서 아, 제동력이 살짝 늘어난다든지 혹은 발진 가속력을 측정할 때 네, 소폭의 휠스핀이 나타난다는 점, 네, 이런 점은 타이어의 특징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그래도 뭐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뭐 종합적인 밸런스로 놓고 본다라면 네, 그래도 뭐 타협할 만한 아, 타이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어, 실질적으로 음, 미국산 모델에 가장 많이 쓰이는 타이어이기도 합니다. 어, 연비라는 부분에서도 충분히 수긍할 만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어떤 그 기존에 부족했었던 체감적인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된 흔적을 보여준다는 점이 가장 좋습니다. 실질적으로 안전성 부분에서도 네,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음, 덕분에 안전성에서 최고를 달리고 있는 네, 어코드와 견줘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에어백 역시 동급 모델 중 가장 많은 수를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뭐 패밀리카로서는 충분히 갖출 것들을 잘 갖춰낸 것이 바로 캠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 뭐 동급 모델들을 바라봤을 때 어느 한쪽에서 분명히 뚜렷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만, 반면 캠리 같은 경우는 어느 한쪽에서 두각을 나타낸다고 생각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는 주행 질감 부분이 상당히 향상이 되어 있고, 거기에 스몰 오버랩 테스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고, 음, 사운드 시스템을 비롯해서 어떤 그 구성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탄탄해졌기 때문에 네, 중립적인, 어찌 보면 중립적인 소비자분들이 가장 많으실 수 있는데, 그런 소비자분들께 어필하기 조금 더 쉬운 모델이 바로 이 네, 페이스리프트가 된 캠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아발론의 프론트 마스크를 좋아했기 때문에 네, 현재 이 캠리의 디자인에 대해서도 불만은 없습니다. 반면 어, 뒷모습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지만 어차피 뭐 디자인은 어, 취향에 따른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도요타 캠리 어, 페이스리프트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잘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만난 도요타 캠리 페이스리프트라고는 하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의 변화가 이뤄진 것이 눈에 띕니다. 어, 무엇보다 안전성의 향상이 마음에 들고요. 네, 프론트 마스크의 디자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무엇보다 주행 감각의 향상이 상당히 두드러졌는데요. 아, 그렇다면 예, 다른 모델과의 비교 역시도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캠리의 경쟁 모델 혼다 어코드, 닛산 알티마를 한자리에 놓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조금 더 나은 가치를 보여주는 도요타 캠리를 만나봤습니다.